안녕. 잘 지냈죠? 오늘은 그 수학 현대사에 아주 큰 획을 그은 이탈리아 수학자, 어떻게 읽나요? 피보나치라는 분에 대한 얘기를 하겠어요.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거 토끼라고 합시다. 토끼예요, 토끼. 요 새까맣게 보이는 요런 거는 이제 작은 토끼고, 이렇게 새까맣지 않고 흰 부분은 한 달 후에 성장한 어른 토끼를 표시하는 거예요. 그래서 새끼 토끼가 한 마리가 있죠. 한 달 후에는 이 새끼 토끼가 어른 토끼가 됐어요. 역시 한 마리지만 어른이 됐죠. 근데 이 새끼는 어른 토끼가 되면은 새끼를 한 마리 딱 낳아요. 자, 이 새끼가 이제 어른이 된 놈이 한 달 지났어요. 그러면 새끼도 한 마리 낳고, 물론 자기는 그냥 있죠. 그래서 토끼가 몇 마리가 됐나요? 두 달 후에? 두 마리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자, 이놈이 한 달 지나면 어른이 됐죠. 그러니까 어른이 된 거고, 이놈은 또 한 달 지나면 어른이 된 상태니까, 어른이니까 새끼 낳고 자기는 또 그냥 있고. 그래서 결국 토끼가 몇 마리가 됐어요? 세 달 후에는 세 마리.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요 그림을 보고 이해하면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. 또 한 달 지나면 다섯 마리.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수열은 첫째 항, 둘째 항, 요 두 항을 더해주면 그 다음 항이 나오죠. 또 요 항하고 요 항을 더하면 요 놈이 되고, 또 요 두 개를 더하면 요 놈이 되고, 다시 말해서 n번째 항이 있고 그 다음 항을 더하면, 그 다음 항을 이렇게 쓸까요? 그 다음 번째 항하고 항상 같아져요. 이런 거를 처음 발견한 사람이 바로 이탈리아의 피보나치. 그래서 이걸 피보나치 수열이다 해서 이 수열이 나중에 현대 수학 발전에 아주 굉장히 지대한 역할을 해요. 지금 선생님은 토끼로 예를 들었지만 첫째 항이 1, 그 다음도 1, 이제 합해준 놈이 바로 둘씩 합해준 놈이 다음 항이 된다. 재밌는 발견을 했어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안녕.